많은 스쿼드 대여 부탁해. 구독 감사합니다. 네덜란드 스쿼드 시작. 에스티 자리 클라위베르트, 알더블유 자리 크루이프, 엘더블유 자리 각포, 씨에이엠 자리 스테인, 알씨엠 자리 베이날둠, 엘씨엠 자리 레이카르트, 알씨비 자리 반다이크, 엘씨비 자리 둠프리스, 알비 자리 테테, 엘비 자리 마트선, 지케이 자리 반데르사르. 완성. 양발에 키 크고 피지컬 좋음. 꼭 넣어야 됨 크크. 발 빠르고 전체적으로 괜찮음. 능력치 진짜 잘 나와서 추천함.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음. 피지컬 좋고 중거리 야무짐. 말이 필요 없음. 비피 여유 있으면 육하고고. 무난하고 괜찮음. 피지컬이 조금 아쉬움. 무조건 넣어줘야 함.